치아 건강을 위해 고쳐야 할 나쁜 습관 다섯 가지. 왜 매일 이 닦는데도 치아가 나빠질까요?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지금 당신이 하는 그 습관이 문제거든요. 당장 멈춰야 할 다섯 가지. 첫 번째, 이를 너무 세게 닦는 습관. 힘껏 박박 문지르면 오히려 법랑질이 닳고 잇몸이 내려가요. 부드러운 칫솔로 사십오 도 각도 마사지하듯 살살 닦으세요. 두 번째, 식사 직후 바로 양치하기. 과일, 탄산음료 같은 산성 음식 먹은 직후엔 절대 바로 닦지 마세요. 법랑질이 약해진 상태라 치아가 손상됩니다. 삼십 분 기다렸다 닦으세요. 세 번째, 치실, 치간 칫솔 안 쓰는 거. 칫솔만으로는 육십 퍼센트밖에 안 닦여요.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치실과 치간 칫솔 필수. 특히 중년 이후엔 더 중요합니다. 네 번째, 딱딱한 거 이로 깨물기. 얼음, 딱딱한 사탕, 견과류 껍질. 이로 깨물면 미세 균열 생기고 나중에 치아가 깨집니다. 나이 들수록 더 위험해요. 다섯 번째, 입으로 숨쉬는 습관. 입 호흡하면 구강 건조로 침이 줄어들어요. 침은 치아 보호막인데 이게 없으면 충치와 잇몸병 위험 급증. 코로 숨쉬고 물 자주 드세요. 다섯 가지 중 하고 계신 습관 있으셨나요? 하나씩만 고쳐도 치아 건강 확 달라집니다. 특히 오십 대 이후엔 치아가 전신 건강과 연결되니 더 신경 쓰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